서울시 실거주 입주 가능한 급매물 중 이 점 육오억 하락한 급매물을 지금 공개합니다. 내집마련 급매 전문 급매왕입니다. 급매물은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먼저 십 위 매물입니다. 십 위는 금천구 시흥동 벽산 오 단지입니다. 이천사 년에 지어진 이천팔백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일 호선 석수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신안산선 시흥 사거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향후 신안산선으로 주요 업무지구인 여의도로 이동이 편리해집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십 미터 거리에 있는 금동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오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희명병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벽산 오 단지 추천 급매물은 스물세 평 사 층 매물로 최고가 육 점 이오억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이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점에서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십 위를 살펴보았습니다. 뒤로 갈수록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이 등장합니다. 다음은 구 위 매물입니다. 구 위는 동대문구 답십리동 동답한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육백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오 호선 답십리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이 호선 신답역, 경의중앙선, 경춘선, 수인분당선, 일 호선 이용이 가능한 청량리역, 칠 호선 중곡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GTX-B, GTX-C 청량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십 미터 거리에 있는 동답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롯데마트 롯데백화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삼육서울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서울성심병원 한양대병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녹색병원이 차로 구 분 거리에, 서울특별시 동부병원이 차로 팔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동답한신 추천 급매물은 스물세 평 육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칠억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팔 위 매물입니다. 팔 위는 양천구 신월동 신월시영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어진 이천이백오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 오 호선 까치산역, 칠 호선 까치울역, 서해선 원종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이 킬로미터 거리에 원종 홍대선 고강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향후 원종 홍대선으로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육 호선 공항철도 환승이 편리해집니다. 초등학교는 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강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칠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구 분 거리에, 아이파크몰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서울특별시 서남병원이 차로 이 분 거리에, 부천우리병원이 차로 구 분 거리에, 홍익병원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구로성심병원이 차로 십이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월시영 추천급 매물은 스물한 평 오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사억에서 이십칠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삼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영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칠 위 매물입니다. 칠 위는 구로구 고척동 고척대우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진 구백팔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일 호선 개봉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이 호선 양천구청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삼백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 덕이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아이파크몰이 차로 이 분 거리에, 이천일 아울렛이 차로 삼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현대백화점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구로성심병원이 차로 사 분 거리에, 서울특별시 서남병원이 차로 팔 분, 고려대병원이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고척대우 추천급 매물은 스물다섯 평 십팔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오억에서 이십팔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은 육 위 매물입니다. 육 위는 도봉구 방학동 신동아 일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지어진 삼천백육십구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밖에 우이신설선 솔밭공원역, 사 호선 상문역, 일 호선 방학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이백칠십 미터 거리에 이천삼십일 년 우이신설 연장선 백일 역이, 이 킬로미터 거리에 GTX-C 창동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백팔십 미터 거리에 있는 서울신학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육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한일병원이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신동아 일 단지 추천 급매물은 스물아홉 평 구 층 매물로 최고가 육 점 팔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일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절반 왔습니다. 다음으로 오 위 매물입니다. 오 위는 관악구 신림동 건영 삼 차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칠백팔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신림선 관악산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추가로 이 호선 봉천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사백육십 미터 거리에 신림선 서울대역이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삼십 년 서부선 서울대 입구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서부선으로 여의도로 연결되어 업무지구 이용이 편리해집니다. 초등학교는 백팔십 미터 거리에 있는 삼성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건영 삼 차 추천 급매물은 스물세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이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사 위 매물입니다. 사 위는 성북구 정릉동 정릉풍림아용입니다. 이천오 년에 지어진 천구백칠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일 킬로미터 내에 우이신설선 솔샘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사 호선 미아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정릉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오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현대백화점이 차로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정릉풍림아이원 추천 급매물은 스물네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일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은 삼 위 매물입니다. 삼 위는 중랑구 상봉동 건영 이 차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천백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경춘선, 경의중앙선 이용이 가능한 망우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일 킬로미터 내에는 칠 호선 상봉역이 있습니다. 추가로 육 호선 신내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백팔십 미터 거리에 지티엑스비 망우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향후 지티엑스비로 여의도역, 용산역, 서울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초등학교는 이백칠십 미터 거리에 있는 중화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홈플러스, 엔터식스, 이마트, 코스트코, 하나로마트가 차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동부제일병원, 서울특별시 서울의료원이 차로 오 분 거리에, 녹색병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삼육서울병원이 차로 십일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건영 이 차 추천급 매물은 스물두 평 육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이이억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하여 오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삼 위를 보았습니다. 그럼 일, 이 위 실거주 급매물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드디어 이 위 매물입니다. 이 위는 강북구 미아동 벽산 라이브파크입니다. 이천사 년에 지어진 천오백팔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우이신설선 솔샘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추가로 사 호선 미아역이 존재합니다. 초등학교는 이백 미터 거리에 있는 미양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롯데마트가 차로 삼 분 거리에, 하나로마트가 차로 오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 이마트, 현대백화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대한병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벽산 라이브파크 추천 급매물은 스물두 평 십칠 층 매물로 최고가 칠 점 이억에서 삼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사 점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은 무려 최고점에서 이 점 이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대망의 일 위 매물입니다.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아직은 구독자가 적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유명한 부동산 채널이 될 테니 속는셈 치고 구독 및 알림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선구안이 있는 초기 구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일 위 매물을 보겠습니다. 일 위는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십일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어진 천구백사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칠 호선 마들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추가로 일 호선 방역, 사 호선 노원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GTX-C 창동역이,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에 이천이십구 년 우이신설 연장선 백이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우이신설 연장선으로 성신여대역에서 사 호선, 신설동역에서 일 호선 환승이 가능해집니다. 초등학교는 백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동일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상권은 하나로마트가 차로 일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차로 사 분 거리에, 롯데백화점이 차로 오 분 거리에, 이마트가 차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은 인제대 상계백병원이 차로 칠 분 거리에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계주공 십일 단지 추천급 매물은 스물다섯 평 삼 층 매물로 최고가 팔 점 영오억에서 삼십이 퍼센트 하락하여 오 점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은 놀랍게도 최고점에서 이 점 육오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아파트 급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